중고차를 매입하러 다니는 것도 제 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자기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를 언제 제일 많이 파는 줄 아세요? 차량이 문제가 없고 타고 다니는데 불편함이 없으면 웬만하면 조금 더 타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 보통 팔 생각을 하냐, 평소에 일어나지 않았던 잡소리가 난다든지 경고등이 갑자기 뜬다든지, 그러니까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이제 차량을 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차량을 다 고쳐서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뭐 진단기로 지워본다든지 아니면 뭐 오십만 원 주고 고쳐야 될 거를 이삼십으로 메꾸려고 하다가 아, 짜증나서 그냥 중고차를 판다든지. 그러니까 딜러 입장에서도 차량을 매입하러 다니다 보면 정말 경고등 있는 상태로 그냥 사시는 분들도 있고, 차량에 누유가 있고 뭐 겉벨트에서 막 소리가 탈탈탈탈 막 날 때 막 그럴 때 판매를 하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차량들을 중고차 딜러가 매입해서 다 고쳐서 팔기에는 사실 이 업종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모든 부분을 다 수리해서 파는 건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댓글에 아니 너네 수리비 명목으로 수십만 원 수백만 원씩 깎아서 매입해 가면 차 고쳐서 깨끗하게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댓글이 달릴 수 있는데, 저는 고쳐서 팝니다. 그냥 고쳐가지고 제 가격에 팔아도 뭐 오십만 원 벌 수 있으니까, 뭐 잘 팔리면 백만 원 벌 수 있으니까 하는데, 유튜버가 아닌 일반 딜러 분들은 굳이 그거를 다 고쳐야 될 의무도 없을 뿐더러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성능 보증으로 밀던지, 고객님께서 나중에 타고 다니다가 문제를 발견했을 때에는 십만 원, 이십만 원 주고 합의를 본다든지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굳이 막 다 고쳐놓는 딜러들은 진짜 열 명 중에 한 명이 될까? 뭐 싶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뭐 신차급 구매하시는 거 아니면 절대 큰 기대하지 마시고, 차량을 구매하고 나서 정말 정말 적게 잡아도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는 수리비를 쓰실 수 있도록 좀 통장 한편에다가 빼놓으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전산에 올라와 있는 차량들을 보면은 모두 양호가 찍혀 있지만 뭐 어디 한 부분에 미세 누유가 살짝살짝 비치거나 뭐 오일팬이 정말 미세하게 젖어 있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성능지에 다 양호로 찍혀 있는 경우들이 정말 허다해요. 그래서 저희가 차량을 판매할 때 리포트를 띄어서 그런 누유에 대한 이야기를 차주분에게 전달하면 차주분이 어, 정말 당당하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성능 보증 되니까 명의 이전하고 성능 맡기시면 되죠. 이렇게 정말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고객님들이 보통 차량을 구매하실 때 강제적으로 성능 점검 보험을 가입을 하는 게 의무잖아요. 성능지에 양호만 찍혀 있으면 진짜 무상으로 수리가 가능하거든요. 대신 시간이라는 거를 좀 더 쓰셔야 되긴 하겠지만, 아, 어쨌든 저에게 성능 보증해서 오일팬을 수리하라고 말했던 그 매입 딜러분도 사실 그 차량을 가지고 왔을 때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는 어, 저는 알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저희가 몇십만 원 단위가 아니라 몇백만 원, 몇천만 원짜리의 차량을 물건을 다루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얼마를 투자해서 차량을 갖고 왔을 때 그 차량이 문제되는 부분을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구십 퍼센트까지는 파악을 이미 하고 있어요. 근데 뭐 하부에 오일팬에 누유 있는 걸 몰랐다고 말하는 딜러들은 그렇게 말해도 문제가 되지는 않으니까 성능지에 양호만 찍어 놓으면 고객님이 사가서 진짜 무상으로 수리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그냥 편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제가 타고 다니는 지금 저 모하비도 누유가 있는데, 아, 저는 진짜 미세 누유 정도는 상관 안 하거든요. 차가 노후되면 당연히 누유가 생길 수 있죠. 근데 중고차를 처음 사거나 애초에 중고차를 사는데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그 누유에 있어서 엄청 예민하시기 때문에 그 상황을 인지하고 나가느냐, 인지하지 못하고 구매했다가 나중에 엔진오일 갈다가 발견하느냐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을 해서 되도록이면 무조건 리프트를 띄어서 나가는 걸 권장드리고요. 제가 딜러 입장을 조금만 대변을 해보자면, 요즘에 딜러들이 매입하는 경우들이 헤이딜러나 뭐 엔카 경매 이런 경매 플랫폼이잖아요. 딜러들이 매입해가는 그 차량 시세가 정말 많이 차이 나봐야 오십에서 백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경매 플랫폼 자체가 견적 넣는 게 진짜 너무나도 빡빡하기 때문에 차량을 가지고 와서 그 문제가 있을 때 모든 걸 다 수리해서 하기에는 수지가 안 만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여러분들 중고차 구매하실 때에는 본인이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딜러를 잘 만나야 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중고차 딜러는 도의적인 책임 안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뉘거든요. 요즘에 막 유튜버에서 중고차 딜러들이랑 싸우는 거 보면 상식적이고 도의적인 선인데 해줄 거냐 말 거냐에서 엄청 많이 이렇게 분쟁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법적으로 끝까지 가도 소모품에서는 딱히 진짜 안 해줘도 큰 문제는 없는데, 유명하면 유명할수록 사기칠 확률이 더 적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합니다. 제 목표가 저도 언젠간 업체가 많이 커져서 직원 많이는 말고 한 한두 분 정도만 모셔가지고 딱 두세 명이서 이렇게 알짜배기로 정말 중고차 한 달에 막 백 대씩 팔아보면서 그렇게 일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제 뭐 저도 성장해가는 중이긴 한데 꾸준하게 방문해주시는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먹고 살기도 하고 저희 아들도 좋은 분유 먹고 잘 지내고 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